석, 석희? 진호네.
진호, 진호.
맞아, 우석이도 낮았다. 아, 진호 너무 좋다.
아.
킬링 보이스.
이한빈 군입니다.
아야야야야, 에헤이, 사해. 규레.
규레? 데뷔조, 데뷔조.
데뷔조.
음, 명명들은 되게 떨리겠다.
실력으로도 너무 인정된 순위예요.
어, 진짜.
현태 십 등 인정.
어,
어, 정말.
인정, 인정.
진짜. 잘했어, 잘했어.
근데 이런 게 진짜 이제 어, 확실히 진짜 증명한 거지.
어, 증명해 보이는.
네, 소울.
와우.
아.
이 학기 메인 프로듀서 우영 프로듀서께서 직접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이제 정말 빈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네요. 최종 삼 등. 아, 이 친구네요. 이 학기 비주얼 미션에서 아주 아주 기대가 컸던 친구입니다. 히카리군 축하합니다. 히카리군 축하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
축하, 축하. 저런 거 못 해봤는데. <laughs> 맘 졸였을까?
그러니까.
각 학기별 메인 프로듀서에게는 한 장의 특별 구제권이 주어지는데요. 바로 지금 소년 판타지 이 학기 메인 프로듀서 우영 프로듀서에게 단 한 명의 소년만 구할 수 있는 특별 구제권을 여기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영 프로듀서, 다섯 명의 소년들 중 누구를 구할지 결정하셨나요?
아직 고민 중이어서 잠깐만 시간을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.
네. 사실 굉장히 중요한 결정이기 때문에 자, 굉장히 지금 우영 프로듀서께서 지금 고민이 많으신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우영 프로듀서 어떻게 결정을 내리셨나요?
네, 결정했습니다.
우영 프로듀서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.
이 학기 마지막으로 살아남게 된 판타지 소녀는 박현근 군입니다. 박현근 군.
우영 프로듀서의 구제권으로 탈락의 문턱에서 구사일생으로 살아 돌아온 소년은
나는 형근이 너가 그 앞, 우리가 이제 앞전에 녹화할 때나 이렇게 봐도 난 기본기가 되게 탄탄하다고 난 생각하거든. 어, 너는 뭔가 연습이 된 친구야. 내가 봤을 때. 이 친구는 아직 아직 발견되지 않은 보석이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. 세상의 많은 분들이 형근군의 매력을 알았으면 좋겠다. 꼭, 꼭 판타지 소년이 돼주시길 부탁드립니다.
선택해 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이 기회를 꼭 놓치지 않고 열심히 해서 멋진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소년.
고맙습니다. 그래도 고생했다.
네,
진짜 고생 많이 했어. 많이 아쉽지? 네, 많이 아쉽습니다. 포기하지 마. 어? 네. 포기하지 마.
팀에게도 전원 미션 그 시작을 알리는.